자랑스러운 연세인 여러분, 2009년 정기 고연전 연고전의 피날레인 축구 경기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지난해 축구 경기의 승리로 압승했던 연고전을 우리는 지금도 기억합니다. 연세 선수 라플라 헤이 연세야!
안녕하세요, 카라입니다. 지난번에도 연세대학교 한번 방문했었잖아요.
네, 아카라카에 저희가 직접 갔었는데 굉장히 멋지더라고요.
맞아요.
네, 이번에도 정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다시 한번 연세대학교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가수 케이윌입니다. 라이벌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아닌가 싶어요. 연고전. 앞으로 국어사전에도 등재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번 축제도 정말 성황리에 마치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2M입니다. 연대랑 고대랑 언제나 이렇게 같이 붙으면 이렇게 크게 되지 않습니까? 네. 아, 연고전 정말 성황리에 마쳤으면 좋겠고요. 2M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The DJ is asleep on the radio, on the radio.
고대는 누군가의 수치다.
Million ancient beats.
고려대학교.
고대 합격증을 보여드렸어요. 종이 쪼가리를 불태워버려야겠어요. 막내가 고대 출신이랑 결혼을 했어요. 웨딩드레스를 불태워버려야겠어요.
남편의 고대 졸업장을 발견했어요. 침대를 불태워버려야겠어요.
어쩔 수 없이 고대에 간 우성 씨에게 연대생이 묻기 시작했다.
오늘 질 텐데 괜찮아요?
응.
내일도 질 텐데 괜찮아요?
응, 괜찮아.
다 깨지고 가도 괜찮아요?
응.
응원만 하다가도 괜찮아요?
응.
쓰레기만 치우고 가도 괜찮아요?
응.
고대생은 늘 괜찮다고만 합니다. 당신들 패배는 연대가 책임질게요.
연고전 만년 2위 고려대. 다섯 명의 고대생이 미팅에 나왔다면
됐다고만.
쓰나미?
재난입니다.
5명의 고대생이 집 앞까지 쫓아온다면
미친 거 아니야?
심장이 막 벌렁벌렁 거려요?
재난입니다.
5명의 고대생이 밤마다 전화해댄다면
어야!
끝입니다.
재난입니다.
제일 좋아.